오늘도 어, 지리산 해발 육백 고지 내가 소유한 산에 고사리 꺾으러 왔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내일까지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꺾은 지가 사 일 정도 됐기 때문에 오늘 꺾지 않으면 비가 그치고 난 다음에 오면 확 피버립니다. 그래서 오늘 잠깐 산고사리 끊으러 어, 왔습니다. 이 소나무, 아주 큰 소나무, 소나무들 밑에서 자란 어, 지리산 어, 야생 산고사리입니다. 여기는 지금 내 농장에 육백 고지 정도 되는데 여기 올라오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큰 마음 먹고 올라와야 되는데 고사리 아주 그늘에서, 나무 그늘에서 자라니까 굵게 굵게 그렇게 올라옵니다. 이렇게 지금 굵습니다. 이 산에 자생하는 음, 고사리이기 때문에 한 군데 많이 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또 몇 개 끊고 또 저기 가서 몇 개 끊고 어, 그런 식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끊기가 상당히 힘이 듭니다. 혹시 자연산 산고사리 좋아하시는 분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 양은 많지는 않습니다. 우리 식구들도 먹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아, 육백 그램 한 근에 팔만 원씩 그렇게 판매를 할 것입니다. 확실히 이 지리산 밑에 해발 높은 곳에서 자란 고사리이기 때문에 아, 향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운동삼아 운동삼아 내산 한 바퀴 둘러보면서 고사리를 뜯고 있습니다. 음, 양은 많지 않기 때문에 빨리 전화 주시면 우체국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주 굵습니다. 툭툭하니. 오늘 한 이 킬로그램 정도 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곧 비가 쏟아질 것 같기도 합니다. 아름드리 소나무. 이까지 예, 두릅도 꺾으러 올 수 없기 때문에 냅뒀더만 두릅이 지금 키가 삼 미터, 삼 미터는 됩니다. 저기 튼튼하게 하려면 밑에 한 십 센티미터나 남겨놓고 확 잘라줘야 그 당해 연도에 두릅이 굵직하게 올라오는데, 여기, 여기 정상부에도 두릅이 제법 있긴 있는데 이까지 두릅 따로 올라오지를 못해서 놔뒀습니다. 지리산 밑에 해발 육백 고지 산에서 자연적으로 자생하는 야생 산고사리, 햇, 햇 산고사리 자시고 싶은 분은 얼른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체국 택배로 보낼 예정입니다.